자, 사 대 사 시작했습니다. 출발! 자, 이 맵은 좀 많이 넓기도 하면서 빠르게 승부 낼 수 있죠? 상황에 따라서. 자, 이쪽에 도와줬어요. 이렇게 왔, 왔죠? 칼질 한번 하고. 그렇지, 잡아. 그렇지. 히하. 얘도 잡, 잡을게요. 이야, 뒤로 빼버리네. 저거 한번 해주고. 돌았지. 쫓아갑니다. 그렇지. 히하! 이말 아이가. 그렇지. 히하! 이말 아닙니까? <laughs> 자, 갑시다. 좋아. 좋아요. 좁은 골목에 두 명. 그러면 바깥쪽에 한 명이 있다는 소린데. 도와주러 갈게요. 걸렸다. 그렇지, 잡았다. 걸렸다. 와, 저 친구. 이 친구, 친구. 아래 친구. 그렇지. 자, 좋아요. 이 대이 혼전 상황인데. 이겼다, 이겼다. 자, 두 대만 꽂으면 될 것 같아. 한 대, 한 대. 친구야, 한 대만 더. 그렇지. 히하. 자, 우리가 승기 잡았죠? 이 대 영입니다. 현재 라운드. 한 명 여기로 튀어나오겠네. 그래도 제가 흔들게요. 이렇게. 그렇지, 잡았다. 자, 자, 자. 시간 끌게요. 우리 팀이 유리하니까 시간 끌게요. 세 명 저기 있으니까 한 명 여기서 묶어 놓으면 돼요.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이제 잡으면 될 것 같아. 그렇지. 히하! 자, 사 대 사. 자, 사 대 사 시작했습니다. 히하. 아, 두 번 때리고 방어 좀 깎고 한 명 돌 것 같은데, 돌 것 같은데. 안 돌았네. 자, 굴러주고 바로 일로 갈게요. 칼질 한번 해주고 넘어와서 뒤에서 이렇게 뒤에서 칼질. 그렇지. 자, 이 친구 잡을게요. 다 잡았어, 우리 팀? 그렇지. 히하. 자, 하피 친구, 코리아 친구, 파군 친구. 자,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좋아! 아, 내가 걸렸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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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나 잡으러 오겠지? 버텨줍니다. 버텨줘. 일로 가야겠다. 그리고 피를 좀, 피가 없으니까 나, 나 잡으려고, 저 잡으려고 지금 혈연돼 있을 거예요. 그때 우리 팀이, 우리 팀이 좀 흔들어 줄 때까지 기다리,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쪽 있어, 요쪽, 요쪽 근처에. 내 근처, 내 근처.
어, 놀래라. 저기 있네. 그렇지, 잡았다. 히하! 어, 정말 살떨리는 하루였죠? 살떨리는 그거였죠? 판이었죠? 그래도 이겼습니다. 사 대 영으로. 모든 라운드 다 땄다. <clears throat> 뭐야. 좋았어요. 한 번 쉬러 갔고, 네. 어, 다음 라운드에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잠깐만. 일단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 잡았어. 그렇지.
Blue team wins. Get ready to fight.
그렇지.
Let's rock.
자, 골목에 두 명. 그렇지. 그렇지. 히하! Good.
Headshot. Blue team.
Good. 히하. 그렇지.